All I hear, go get the money. So I go get it.
재테크에 대한 얘기를 할 건데요. 여러분에게 오늘 십억이 들어옵니다. 뭐 하실 건가요? 지금 다 부동산 하신다고 하는데 그럼 내가 부동산을 하기 위해서 지금 오늘 뭐 하고 계신지 여쭤본다면 대부분 다 뭘 하신다는 게 뚜렷하게 없기는 해요. 오케이. 우리 그걸 잠깐 느낀 채로 다음 얘기를 한번 해보면
All I hear, go get the money.
요즘 뭐 해야 되냐고 많이 질문을 들어요. 왜냐면 여러분들은 다 월급쟁이시죠. 월급쟁이들은 사실 뻔한 급여 생활자. 그러니까 빨리 투자로 넘어오는 단계를 만드셔야 되는데 그러려면 뭐가 필요하냐면 내 목표 수익률이 너무나도 필요해요.
All I hear, go get the money.
우리가 제일 중요한 건 재테크를 한다고 말씀하실 거면 딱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어야 돼요. 나의 일 년의 목표 수익률이 몇 퍼센트다 라는 것. 우리가 목표 수익률이 십칠 퍼센트인 사람이 적금만 하면 그 바보라니까요. 나는 지금 모으고 있는데 어떤 목표 수익률로 하기 위해서 이걸 해 달성했다면 그걸 분명히 멈추고 그 다음 단계 전략을 수립해야 되는데 저희는 어떠냐면 항상 쭉 가요 그냥.
All I hear, go get the money.
이건 진짜 중요한 숙제예요. 늘 잊지 않는, 소소하지 않는 빅 이벤트를 적어요. 맞아요. 우리는 모두 다 모을 돈을 줄여요. 그러면서 이제 내년에 다시 다짐을 하죠. 올해는 화이팅! 근데 올해도 똑같아요. 그러니까 그 다음에도 똑같아요. 네. 우리가 지금 해야 될 건 내가 지금 돈이 없으니까가 아니라 돈이 생기면 나 이거 할 거야 라는 그 단계를 만들어 가는 것. 여러분께서 어떤 생각을 느끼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분명히 기회를 드렸다는 걸 꼭 한번 아셨으면 좋겠고요. 그 기회를 오늘 잡으셨으면 좋겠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